검찰뿐만 아니라 경찰의 정권 눈치 보기 자유수사가 혀를 내두를 정도입니다. 최근 경찰이 핵 오염수를 물컵에 받는 윤석열 대통령의 모습을 담은 포스터를 제작하고 게시한 제주 환경단체 관계자에 대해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경찰은 조사 과정에서 협조하지 않으면 사안이 커질 것이라며 공포감을 조성했다고 합니다. 자유협박입니까? 오염수 일 리터, 십 리터도 마실 수 있다는 간담회도 개최하는데 이를 표현한 자유는 왜 검열하고 억압하는 겁니까? 윤석열 정부에서 경찰의 수사를 보면 내 편 무죄, 네 편 유죄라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검찰에서 함께 근무했던 정순신 변호사는 경찰 조사에 불출석해도 사실상 처벌할 수 없다며 불송치 가닥. 스승이라 불리는 천공은 관저 개입 의혹에 겨우 서면 조사만 하고 육군 씨씨티비는 아직까지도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장모 최은순 씨는 양평 공흥지구 비리와 관련해 범죄를 저지르기도 전에 대표를 사퇴해서 관여하지 않았다며 불송치 결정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 법원 판결에는 최 씨가 공흥지구 사업을 주도했고 사업 시행자를 지배하고 있다고 판결한 바 있고, 판결문에는 최은순 씨 스스로 자신이 실질적 소유자이거나 운영자임을 인정하는 대목도 나왔습니다. 경찰의 면죄부로 그들만의 무죄 잔치를 벌이며 윤석열 대통령 주변 인물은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다. 시도 때도 없이 외치는 자유는 셀프 면죄부, 면죄부 자유입니까? 얼마 전 경찰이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무혐의 근거만 찾는 자유수사, 면죄부 수사, 제멋대로 자유수사일지 지켜보겠습니다. 얼간이 대통령, 멍청한 대통령, 게으름뱅이 대통령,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을 지칭해 표현한 Loon President, loon 대통령을 번역한 내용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윤 대통령을 얼간이, 멍청이, 게으름뱅이를 뜻하는 loon으로 발음하고 이를 그대로 백악관 홈페이지에 공개한 것은 의미심장합니다. 대한민국을 보는 국제사회 시각이 달라졌다 실감한다는 윤석열 대통령의 국무회의 발언은 loon 시각을 얘기하신 겁니까? 굴종, 굴욕, 퍼주기 등으로 외교 행보를 거듭할 때마다 고스란히 대한민국 국격 훼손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명품이 웬 말입니까? 명품 아닌 볼품없는 외교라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한편 윤 대통령께서 지난 한 주를 외교 슈퍼 위크라고 표현하셨던데 지금까지의 외교 평가를 위크, 약하다고 발음하신 것 아닙니까? 외교 슈퍼 호구 정도가 딱 지금의 대한민국 외교 국격인 듯 합니다. 이상입니다.